예, 잠깐 옥상 텃밭을 좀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이렇게 옥상에다가 흙을 갖다 좀 퍼 올리고요. 치커리를 좀 심어봤습니다. 치커리. 예, 치커리를 좀 심어봤고요. 상추, 예, 상추 많이들 먹죠, 이제. 이렇게. 잘 자라요. 잘 자라. 예, 생각보다 잘 자랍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옥상, 옥상 올라와가지고 딱 처음에 보이는 게 이거 치커리, 상추 이렇게, 이렇게 해놨어요. 흙을 좀 갖다 부었죠. 이렇게 해서 물통, 빗물 받아서 쓰고 있습니다. 빗물 받아가지고 쓰고 있고, 그런 식으로 좀 꾸며놔봤습니다. 옥상, 옥상 텃밭. 예, 이거, 예, 옥상 텃밭. 예, 이렇게 꾸며놔봤어요. 밭 앵간히 생각보다 커요. <laughs> 작은 건 아니에요. 예, 이렇게 뺑뺑 돌리 가생이로다가, 예, 이렇게 그저께 상추 좀 꼽아봤고요. 쪽파 겨울 난 거예요. 이거 옥상에서. 음, 이거 뭐 키우는 재미죠. 키우는 재미. 어, 이것도 겨울 난, 겨울 나가지고 이제, 이제 뽑을 때 되네. 이제 먹어야 되겠네. 또 치커리, 잎채, 잎치커리. 치커리가 이렇게 제가 아는 것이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. 치커리가 이렇게, 이렇게 잎치커리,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있어요. 이렇게 잎치커리, 정치커리, 줄기로 된 치커리, 이렇게. 이건 당귀. 예, 얘가, 얘가 크면은 이렇게 되죠. 커요. 얘가 크면. 케일. 이야, 케일, 케일도 심었고, 치커리도 심었고. 여긴 치커리하고 케일 밭이래요. 당귀하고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쌈 싸 먹는, 어, 꾀. 쌈깨죠, 쌈깨. 이제 입, 입, 입 남은 이제 따서 이제 싸먹고 싸먹고 하면 돼요. 잎치커리 오늘 모종 사다 심었고요. 그 다음에 적상추. 예, 적상추 좀 심어봤습니다. 적상추. 아, 이거는 뭐 담배 상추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담배 상추. 예. 이렇게. 자, 요거 얘들 이제 크는 모습을 좀 한 번씩 보여드려야 돼요. 밭고랑 좀 냈고요. 이게 텃밭, 옥상 텃밭입니다. 옥상. 예, 옥상에 뺑뺑. 아직 하고 싶은 게 많은데, 예, 하고 싶은 게 많은데, 일단은, 그래.
옥상 텃밭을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옥상 텃밭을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. 음, 옥상 활용을 하는 거죠. 푸르름으로. 저희 텃밭은 이렇게 이쪽 앞에 있는 밭인데 우리 어머님이 또 관리를 하시고 계세요. 여기 자두나무, 자두나무, 앵두나무, 어, 대추나무, 예. 그 다음에 감나무. 감나무 저게 많이 나올 때 한 칠백 수 정도 나오는데, 아, 해갈이 하죠. 해갈이 작년에 좀 덜 나왔어요. 덜 나왔고. 예, 대략적인 옥상, 예, 텃밭 소개는, 예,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좋은 영상을 또, 예, 해가지고 자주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집에서 먹을 뭐 쌈 채소 정도는 충분히 재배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도 럭셔리 채널, 예, 이렇게 찾아주신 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